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. 항상 가던 학교도 손님이 북적거리던 카페들도 텅 비었죠. 하지만 우리는 우리를 도와주는 수많은 사람들, 그리고 인공지능과 함께 국가재난 코로나를 극복하고 있죠. <laughs> 어, 저기 우리 막내 동생이 있네요.
공약수? 공약수가 뭐지?
어쩔 수 없는 온라인 클래스로 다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나 보네요.
공약수는 두 수의 약수 중 공통으로 들어있는 약수를 말해.
그러면 팔과 십이의 공약수는 일, 이, 사겠네?
맞았어. 역시 잘하는데.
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
하지만 인공지능이 있어 온라인 클래스로 부족한 부분까지 채워주어 괜찮답니다. 어, 저기 제가 나오네요. 아, 늦었네.
식탁 위에 있잖아.
아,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. 나 나갔다 온다.
Hi, 에이치아이.
Hi.
한빈아, 근데 코로나 맵 보니까 우리가 가려는데 확진자 떴는데?
에? 야, 그럼 다른 데 가자.
그래?
인공지능의 빅데이터 분석으로 확진자 동선을 미리 파악할 수 있는 코로나 맵을 활용해 저와 친구는 안전하게 외출을 할 수 있었답니다. 아, 저희 언니예요. 오늘 면접이 있다더니 면접 준비를 하나 보네요. 어, 체육복 바지? 아니, 면접을 본다더니 왜 책상으로 가는 걸까요?
안녕하세요. 김지현님, 현재 마우스, 헤드셋, 카메라 등을 다시 한번 점검해 주세요. 잠시 후 면접이 시작됩니다.
요즘 시대에 면접도 인공지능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니. 인공지능이 정말 많은 곳에서 우리들을 도와주고 있네요.
지금까지 면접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